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그리스도인이여 십자가를 지키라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권중근집사님이라고 있죠. 이분이 목사님들을 전부 다 싸잡아서 욕을 하잖아요. 얼마나 심하게 목사님들 비방을 하는지 몰라요. 낯이 뜨거울 만큼 심해요. 근데 이 권중근 집사님이 비방을 하지 않는 목사님이 있어요. 아주 높이 띄워주는 목사님이 있어요. 누구냐? 사랑침례교회 정동수 목사라는 분입니다. 예, 사랑침례교회 정동수 목사라는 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차례 영상을 올렸어요. 이분의 이단성이 심각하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목조목 얘기를 끄집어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어떤 것이 있어요? 이분은 킹제임스 버전을 사용하지 않은 모든 교회들을 난도질합니다. 진리에서 벗어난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떠난 것처럼 함부로 난도질을 합니다. 그러니까요, 권중근 집사님이나 정동수 목사님이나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 자기들 빼고는 다 틀려먹었다는 거예요. 다 잘못됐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듣기로 권중근 집사님이 정동수 목사님 밑에서 배웠다고, 그 교회를 다녔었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요거 혹시 아시는 분이 있으면은 저한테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댓글로 달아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정동수 목사라는 분, 이분의 주장의 문제들이 많잖아요. 자, 예를 들어 제가 어떤 걸 얘기 끄집어냈어요. 사도신경을 이분은 비판합니다. 카톨릭과 연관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도신경을 두 번에 걸쳐서 설교를 했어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성경적인 근거가 있는지 없는지 조목조목 제가 말씀을 인용해 가면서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성경적으로 증명을 했습니다. 사도신경은 성경적입니다. 함부로 난도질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정동수 목사라는 분은요, 주기도문을 안 해요. 여러분, 예수님이 마태복음 육 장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이렇게 기도하라. 아니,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라고 명령하시는데 정동수 목사 이분이 예수님보다 위에 있는 거예요? 말씀보다 위에 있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또 이분은요, 방언을 인정하지 않아요. 은사들을 인정하지 않아요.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아니, 온전한 것은 파루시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이에요. 예수님의 재림과 더불어 완성되는 하나님의 나라. 그때까지는 방언 있어요. 통역 있어요. 예언 있어요. 신유 병고침 있어요. 가르치는 은사, 가르치는 은사, 다스리는 은사 있단 말이에요. 지식의 말씀의 은사, 지혜의 말씀의 은사, 능력 행함의 은사, 믿음의 은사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모든 것들이 폐지가 되었다. 대체 어디에 그런 근거가 있느냐고요. 성경 어디에?
여러분, 지금도 예수 이름으로 병자 일어납니다. 병원에서, 특별히 커다란 대학병원에서 최고의 의사가 못 산다고 사형선고 내린 사람도 신유의 능력으로 회복되고 살아나는 거 많이 겪어요. 저도 많이 겪었는 거요. 근데 이런 것들이 없다라고 말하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면서 참 사람인 것처럼 가룟 유다는 마귀이면서 사람이다. 나중에 가룟 유다가 다시 나타난대요. 이런 배교적인, 이런 비성경적인 이야기를 과감하게 끄집어내는 사람이 정동수 목사라고 하는 분입니다. 위험하죠. 그러니까요, 시청자분들 절대로 속지 마세요. 이분이 뭐 애국을 한다고 허용 안 됩니다. 여러분 정말로 잘 들으세요. 애국과 말씀 위에 있는 건 말씀입니다. 아무리 애국 아니라 애국 할아버지 노릇을 한다 하더라도 말씀에서 어긋나면 틀리는 거예요. 비성경적인, 비진리적인 메시지를 전하면 그건 잘못된 거예요. 믿으면 안 돼요. 따라가면 안 돼요. 지지하면 안 돼요. 힘 실어주면 안 돼요. 우리의 유일한 기준, 절대적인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뿐입니다. 이게 명확하지 않으니까 어리석게 전광훈 씨를 맹종하는 광신도들이 나타나는 거죠. 엄밀히 말하면 전광훈 씨는 애국도 아니죠. 자기 배만 채우는 거죠. 돈만 끌어 모으는 거죠. 자기 왕국만 견고하게 만드는 거죠. 근데 이제 속아 넘어가고 있잖아요. 이 정동수 목사라는 분도 마찬가지예요. 말씀에 제대로 서 있는 게 아닙니다. 자, 다시 원점으로 돌아갈게요. 그런데 권중근 집사님은 목사님들 다 싸잡아서 공격하고 목사 중독에서 탈출하라, 이 시리즈로 열네 편이나 올렸다니까요. 본격적으로 목사와 싸울 거다, 이런 식의 망발을 한다니까요. 끔찍하죠. 그러면서 정동수 목사님은 훌륭하대요. 유유상종, 끼리 끼리. 한국에 난도질 하는데 정동수 목사라는 분도 권중근 집사님이라는 분도 죽이 척척 들어맞는 거예요. 뭐 이해는 합니다. 어, 사실 뭐 비슷하니까 서로가 서로를 챙겨주고 지켜 올려주는 거겠죠. 서로 다르면 뭐 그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혹시 사랑침례교회 정동수 목사라는 분의 영향을 받는 분들이 있다면 속히 끊어버리세요. 그래야 여러분이 삽니다. 권중근 집사님에게 현혹되고 미혹당한 사람들이 있다면 눈은 똑바로 뜨세요. 그래야 여러분이 삽니다. 아, 진짜 미혹이 많은 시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위에만 바로 서서 순종하고 겸손하게 복음을 전하며 맡긴 사명 감당하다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칭찬 듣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만 의지합시다. 전진하고 승리합시다. 할렐루야.